안녕하세요. HSK 전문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9월 HSK 4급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쓰기 1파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쓰기 부분 같은 경우에 배열하기가 배점도 크고 그리고 한 단어만이라도 위치가 조금 잘못되면 큰 점수를 잃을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꼼꼼하고 세심하게 살펴봐야 될 영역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중요한 포인트 짚고 넘어갈 거니까요. 같이 좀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적중 문제 먼저 볼 거예요. 그래서 매번 문제를 먼저 보는 이유는 점점 실전에 맞춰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론을 먼저 보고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시험 현장처럼 문제를 먼저 보고 아, 내가 진짜로 지금 시험 현장에 앉아서 문제를 풀고 있는 상황에서 뭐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풀이 순서 체크하시고요. 이 문제가 뭐에 대한 문제였는지 사실 쓰기는 굉장히 좀 정해져 있습니다. 뭐 정도보어 아니면 가능보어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바자문이나 背자, 비교문 뭐 이렇게 딱딱 정해져 있는 그 구조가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무슨 그 구조를 노리고 낸 문제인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출제 의도랑 핵심 전략까지 공부가 돼야지 그 한 문제가 완전히 마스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절차를 밟아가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문제를 풀 거예요. 그래서 아, 맞아. 쓰기 1부분 같은 경우에는 단어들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데 어순에 맞춰서 순서대로 배열을 하는 거지 한다고 해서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숫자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하지 말라고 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이제 말을 할 때 앞에서부터 물론 시작해서 말을 하기도 하지만 이 기둥을 잡을 때 아, 내가 주어라고 생각했던 것이 주어가 아닐 수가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기둥을 잘 잡아서 가셔야 돼요. 앞에서부터 시작하지 마시고 매뉴얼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88번처럼 단어가 좀 많아지면 서로 짝꿍이 되는 거 붙여놓는 것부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생각하시면서 본격적으로 풀이 들어갑니다. 제시된 보기의 품사와 뜻 살펴볼 겁니다. 이제 보시면 光了라고 돼 있어요. 了가 들어가 있어요. 뭔가 술어 느낌은 나는데 제가 일단 보어라고 적어놨죠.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画店的 더 뒤에 명사 써야 되는데 얘는 관형어예요. 관형어라는 건 명사를 수식해주는 걸 얘기하고요. 오늘의 주인공 바자가 나왔네요. 오늘은 제가 바자에 대해서 조금 제대로 설명을 드리려고 문제를 골라봤습니다. 买 사다라는 동사고요. 人们 사람들이고요. 玫瑰 하면 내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더 뒤에 올 수 있는 일반 명사가 얘밖에 없기 때문에 玫瑰가 장미인지를 몰라도 아, 얘가 일단 명사인가 정도는 추론을 할 수가 있어요.
쓰기 파트에서 중요한 게 사실 추리력입니다. 내가 이 어휘를 몰라도 대충 명사 같아. 그럼 얘랑 같이 올 것 같아. 아니면 대충 동사 같아. 내 단어를 모르는데 뒤에 보어나 了가 있어. 막 이런 식으로 추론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품사와 뜻 살펴보고요. 첫 번째 해야 될 게 주어부터 찾아가지고 그냥 넣으라는 게 아니라 무조건 서로 붙여놓을 걸 붙여놓으셔야지 나중에 오답률이 적어져요. 떨어진단 말이에요. 보시면 the 뒤에 명사 붙이는 거 제가 쓰기 강의할 때마다 매번 하는 얘기예요. 정도부사 뒤에 형용사, 很真非常 뒤에 형용사 쓰셔야 되고요. 양사 뒤에는 명사 쓰세요. 这个一个人东西 이런 식으로 거나 양사 뒤에는 명사를 써야 된다라는 거. 세 개 중에서 해당이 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보셔야 되거든요. 花店的 명사로 추정되는 게 玫瑰밖에 없었기 때문에 넣으시면 돼요. 자, 바자문 설명을 드릴게요. 3급, 4급, 5급, 6급 계속 쭉쭉 이어지는 게 사실은 바자문이거든요. 근데 이 바자문 자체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조금 기억을 하고 머릿속에 숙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자를 오늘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바자는요, 뜻은 일단 무엇 무엇 을, 를이에요. 중국에서 오래 공부하시다가 온 이제 학생분들이랑 수업을 할 때 바자가 뜻이 뭐예요? 하면 을를, 한국에서 배운 사람들은 을를이라고 대답을 하는데 중국에서 공부 오래 하신 분들은 을를이라고 대답은 못해도 아, 그걸로 짜오주의 가능하십니까? 문장 만들어 보시면 가능하신가요? 문장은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은 바자 자체가 여러분이 뜻을 알고 있는 거 안 알고 있는 것보다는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중요하긴 하지만 한국에서 공부하는 데 특징이 그거죠. 을를이라는 걸 머릿속에 집어넣으면 조금 더 접근이 쉬워요. 무엇을 어떻게 어떻게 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가 꼭 나와요. 자, 문법적으로 설명을 안 합니다. 차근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바자는 시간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내가 이 펜을 들어서 책상 위에 놨어 하면 펜을 잡는 것부터가 먼저죠. 그래서 바, 물건. 그리고 놔요. 놨는데 그 놓은 행동 다음에 걔가 어디 있는 거야? 책상 위에 있는 거죠. 완전 시간 순서예요. 그래서 보시면 바자 뒤에 일단 명사를 써주는 거죠. 花店的玫瑰 하고 동사 하나 있었잖아요. 그 결과가 그러면은 光荣가 보다. 동사 뒤에 光을 쓰면요. 자, 光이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HSK 4급에서는 일단 동사 뒤에 오는 光만 알려드릴게요. 명사로는 빛인데 사실상 부사로 쓰이는 경우도 있고 보어로 쓰이는 경우도 있어요. 다 제끼고요. 그냥 동사 뒤에 光을 쓰면요. 얘를 행동을 했더니 빛이 나요. 싹 없어진 거예요. 다 먹어 치우다, 다 팔리다, 다 뭐뭐 하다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사람들이 이 모든 것들을 다 사가지고 가서 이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자는 무엇 무엇을 했는데 그 행동의 결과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라는 구문이라는 거. 그래서 아, 다시 정리를 하면 이게 정답이 되겠구나.
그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이 문제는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세요. 그러니까 86번으로 저랑 같이 把자를 한번 배워봤으니까 87이랑 88 문제 같은 경우에는 딱 제시되어 있으면 화면 멈춰놓고 머릿속으로 한번 배열해 놓으시고 난 다음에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一定 반드시라는 부사입니다. 交给, 给, 给, 给 뒤에다가 사람 써야 되는 것 같은데 请你, 아, 이건 웬만하면 문장 앞에 오겠고 다 나왔다. 그 다음에 把这封信 사실상 거의 지금 해결이 됐어요. 왜냐하면 각각의 다 짝꿍들이 나 여기 와 라고 부르고 있어요. 왜냐하면 给 다음에 사람 써야 되는데 请이 들어가 있으니까 얘는 안 돼. 그럼 他 쓸 수 있을 것 같고 把 뒤에다가 선생님이 동사 쓰라고 했으니까 쭉 이어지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할게요. 그럼 把 뒤에다가 일단은 명사를 써요. 이 편지를 그 동사하고 그 결과 그녀에게 주는 거죠. 그럼 请你 앞에다 쓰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부사입니다. 부사는 把자 앞에 쓰셔야 돼요. 뭐 一定이라던가 已经이라던가 正在라던가 라는 그런 부사들 있잖아요. 부사는 把자 앞에 써야 된다는 거. 동사 앞에 쓰시면 안 되고 把자 앞에 써야 한다는 거 머릿속에 집어넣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장 본격적으로 배열을 하면요. 请你一定把这封信交给他가 되는 거겠죠. 把자문 이해를 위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면 이 책을 처치문이라고 해요. 把자, 이 책을 네 가지 방법으로 처리를 할 거예요. 어디 어디에 놓다, 어디 어디에 보내다, 누구누구에게 빌려주다, 중국어로 번역하다. 그래서 把자문 같은 경우 동사 뒤에 在나 到나 给나 呈이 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 봤던 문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두 번째 문장이 그렇죠. 그래서 交给 사람이 온다라는 거. 그래서 이 책을 책상 위에 두는지 학교로 보내는지 친구에게 빌려주는지 중국어로 번역하는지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것을 처리해서 그 결과가 이렇게 네 가지의 형태로 나온다는 거 기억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진짜 길거든요. 그리고 난이도도 조금 있어요. 여러분이 직접 한번 풀어보세요. 아, 그래서 처음부터 품사 뭐 뜻을 몰라도 대충 뭐 동사, 명사가 결합돼 있고 조동사가 있고 마가 붙어 있고 뭐 단어들이 이렇게 돼 있다고선 한번 풀어보시고 난 다음에 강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갈게요. 帮我는 이제 동사, 명사죠. 나를 돕는 거. 把자, 아, 把자구나. 你能은 어차피 아시죠? 대명사에 조동사 들어간 거고. 去吗 가냐? 예, 行李箱 자체가 여러분이 이게 무슨 단어인지 몰라요. 모르더라도 일단 뒤에 这个가 있어요. 그러면 이 지시사 뒤에 올 수 있는 일반 명사가 지금 없는 상태잖아요. 帮我 동사 들어가 있죠. 把 아니죠. 你能도 일반 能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去吗도 아니죠. 그러면 이게 일반 뜻을 몰라도 일반 명사. 추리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搬到 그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把자 올 때 동사 뒤에 到 온다고 했는데 5로 5층 이렇게 됩니다.
단어를 보실 때 품사랑 의미 파악하시면서 도대체 얘가 누구랑 붙을지, 누구랑 짝꿍이 될지 생각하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짝꿍 찾아볼까요? 그러면 这个行李箱 하면 양사 뒤에 명사 쓰는 패턴. 얘 안 사용하잖아요. 지금 的 뒤에 명사, 정도부사 뒤에 형용사 없어도 제가 계속 쓰는 이유는 8문제 나오는 거 문제들 이제 뭐 8문제, 10문제 이렇게 길게 문제들이 출제되는데 분명히 이 세 가지 패턴은 다 나옵니다. 몇 번 문제가 됐던지 간에 세 개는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 형태가 쓰인 거였죠. 자, 할게요. 바짝 합니다. 천천히. 이것을, 이 여행 가방을 선생님이 동사 쓰고 뒤에 결과 5층까지 이동시켜 줄래? 아무리 길게 단어가 여러 개 흩어져 있어도 짝꿍 찾아 절대 첫 번째부터 가시면 안 돼요. 1번부터 찾아서 쓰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서로 붙여놓을 것들 붙여가면서 기둥 세워가면서 갈게요. 자, 특수 구문입니다. 你能帮我, 나를 도와서 뭐뭐 해주겠어요? 많이 쓰일 수 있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你能帮我, 나를 도와서 拍照片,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 이렇게 많이 쓸 수 있어요. 지나가다 뭐 관광 같은 거 하다가 이게 구문이 뭐뭐 해주실 수 있을까요? 라는 거. 취가 하나 남았죠. 여기는 이동해서 가는 거예요. 자, 이걸 들고 이동해서 가는 거. 왜냐면 到에 대한 결과가 五楼가 왔으니까 到 어디 어디에 가는 거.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는 거. 나를 도와주겠어요? 라는 패턴이었습니다. 把자 있잖아요. 把자는 시험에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중국어 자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는 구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把자 자체가 뒤에 무엇 무엇을 동사 결과로만 기억을 하시고 몇 문제 풀어보시면 把자는 진짜로 걱정할 게 없어요. 굉장히 명확한 그 구조의 그 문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부사만 把자 앞에다가 넣어서 이것만 실수 안 하겠다 하면 4급에서 나올 수 있는 웬만한 把자 문제는 다 맞추실 수 있다라는 거. 그거 기억하시면서 그동안 내가 把자가 들어보긴 많이 들어봤는데 불분명하셨던 분들 이 수업을 통해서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푸시는 문제 모두 맞추시길 바라면서요. 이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